그 찬양의 가사가 얼마나 우리 마음에 참 울림이 되는지 우리 어버이를 돌아보고 또 생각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또 그 어버이를 향한 그 사랑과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있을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나눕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님들은 기억에 남는 기념일이 있으십니까? 어떤 날이 기념되신 날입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사한 날, 뭐 이런 날이 기념일 수도 있겠죠. 생애 처음 집이 생기시는 분들. 저도 이제 부모님과 한 오 년을 넘게 이제 같이 살다가 이제 분가를 하고 첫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 뭐 저희는 어 뭐 이제 그때 당시는 이제 아내가 직장을 다녔고 어 직장 생활하면서 저희가 이제 스스로 독립하고자 이 석관동 쪽에 이사를 왔습니다. 어 근데 그게 이제 처음으로 저희 두 사람의 이사였고 이제 첫 집이었죠. 그래서 그 근처를 지나갈 때마다 늘 생각합니다. 아, 저기가 <laughs> 옛날 우리 첫 어 이제 이사하고 독립한 집. 어 뭐 그렇게 좋은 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참 저희 두 사람의 애틋한 마음들이 다 담겨 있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은 결혼, 결혼 기념일을 생각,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 젊은 사람들은 그걸 잊어버리면 큰일 나는데, 우리 어른들은 어떠십니까? 저는 아내와 첫 데이트한 날, 어, 그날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그날이 어, 이월 십사일입니다. 발렌타인데이 때 첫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아내한테 이제 아내가 됐다란 표현을 참 써서 다행이지 다른 사람이면 큰일 나겠죠. 근데 어, 아내랑 이제 첫 데이트를 하기로 한 날이 이제 발렌타인데이였고, 근데 그 전에는 제가 이제 계속 어, 뭐 좋아한다 해도 이제 쳐다도 안 봤던 사람이 이제 그날은 이제 한번 약속을 잡고 저와 이렇게 데이트를 허락해 준 날입니다. 그래서 잊지 못하는 날이죠. 게다가 지금은 이제 아내가 그런 걸 자꾸 잊어버릴까봐 휴대폰에 매달 며칠 또 숫자로 며칠 됐다라고 하는 이 알람이 다 뜨도록 이렇게 만들어둬서 뭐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참 기념일이 많은 나라죠. 상업적으로 이용이 돼서 좀 문제가 되지만 그럼에도 기념일은 서로에게 중요합니다. 다른 나라에게 없는 우리나라만 있는 이 연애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애한다면 보통 사귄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귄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나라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부터, 우리 어른들도 아시죠? 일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나라는 뭐가 중요해요? 이 숫자, 이 기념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어릴 때도 뭐 친구들 사이에 뭐 사귀었다 하면은 뭐 백 일이 되면 얼마 달라고 그래요? 우리 백 일 됐다 그래서 백 원을 달래요. 어, 이게 다 이게 숫자와 그 기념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그런 이 기념 또 이 사랑 또 연애를 할 때도 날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오월에는 참 이 기념일이 많습니다. 어떤 날이 있죠? 어린이날이 있습니다. 뭐 어버이날 엊그저께 있었죠? 또 어느 날이 있습니까? 다음 주에 스승의 날이 있습니다. 뭐 이게 보통 이 오월의 대표적인 날입니다. 그런데 오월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생각보다 더 다양한 날들이 있어요. 부부의 날을 아십니까? 부부의 날이 이십일 일입니다. 성년의 날은 그 이전에 십구 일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성년이 됐다고 하면 뭐 성년식을 해주거나 뭐 그런 축복된 일들을 하죠. 성년의 날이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에 가장 중요했던 왕의 출생일이 있습니다. 탄생일이라고 하죠. 세종대왕 출생 탄생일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그게 세종대왕 탄생일이 모토가 돼서 스승의 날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스승의 날이 왜 십오 일이냐면 세종대왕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날을 어 이제 스승의 날로 삼으면 좋겠다. 우리 민족의 스승과 같은 왕이니까. 그래서 세종대왕의 십오 일의 생일을 우리 스승의 날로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민주화의 아픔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있던 날도 오월에 있습니다. 이런 기념의 의미는 무엇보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런 기념일을 해놓는 건 기억하는 것에 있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기억하고 부모님에 대해서 기억하고 자녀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또 우리 민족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우리 모든 이, 이 기념일을 통해서 해당되는 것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겠다는 겁니다. 성년의 날을 맞았다면 이제 성년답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실 바쁜 일상 보면 잊을까요? 안 잊을까요? 잊어버릴 때가 훨씬 많게 됩니다. 뭐 잊어버리진 않더라도 가볍게 되는 일들이 있죠. 우리나라의 그 중에 중요한 기념일을 휴일로 정해놨었습니다. 법정 공휴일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최근에 몇 년 전에 없어진 공휴일이 있습니다. 어떤 날인지 아세요? 제헌절이죠. 원래 이제 제헌절이 법정 공휴일이었다가 얼마 전에 이제 법정 공휴일에서 하루가 삭제가 됐습니다. 근데 이 제헌절에 그래서 이제 반대했던, 그러니까 없애지 말자 했던 반대했던 의견은 공휴일이라도 만들어놔야 이 의미를 중요하게 여기는데 공휴일로 만들지 않으면 사람들은 기억에서 잊어버릴 것이다 라는 얘기로 반대를 했죠. 왜냐하면 헌법이 세워진 날, 이 제정되어진 날이 엄청 우리나라의 중요한 이 법의 기토, 기초가 되는데 이 날을 잊어버리게 된다. 그런데 최근 들어 우리 한국 사회 보면 법 위에 누가 있어요? 사람이 있죠. 권력이 있고 힘이 있죠. 근데 그런 거 보면 좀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렇듯 기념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스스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도록 성경을 보면 두 가지를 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을 기억하고 믿음을 기억하기 위해서 첫 번째 가르치라. 한번 따라할까요? 가르치라.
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라 라고 했습니다. 뭐 이마에 붙이던 팔에 기호를 붙이던 뭐, 뭐 집안에 뭐 글을 붙이던 어떻게든 이 붙여놓고 읽을 수 있도록 해서 그것을 가르치고 기억날 수 있게 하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뭘 잘하냐면 외우는 걸 잘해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말씀을 외우고 달달달 읽었더니 늘 그것을 기억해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늘 이스라엘 역사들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가르쳐라. 왜냐하면 우리 인간들은 그 은혜를, 그 기억을 잊어버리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가르치라는 거였어요. 기억을 위해서. 두 번째는 증표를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생활을 마무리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갑니다. 이들 앞에 요단강이 있었습니다. 출애굽을 하고 나서 홍해를 건넜다면 이제 이 홍해를 건넜듯이 요단강을 건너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듯이 이 요단강도 가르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바다, 이 강을 그냥 육지처럼 걸어갈 수 있도록 홍해도 해주셨지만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요단강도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홍해를 그렇게 하셨듯이 이제 요단강에서 그 일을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첫 번째 가르치라, 기억을 위해서 가르치라고 했죠. 두 번째 뭘 하라고요? 증표를 세우는 것. 그 대표적인 일들이 여기에 오늘 본문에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 여호수아 사 장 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열두 사람을 불러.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서 각 지파, 각 지파가 열두 지파니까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대표를 뽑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돌을 하나 취하라고 합니다. 돌을 하나 주워오라는 거죠. 의미가 될 만한 돌. 근데 이 돌은 작은 돌이 아니라 누가 봐도 좀 특이한 돌이었고, 그리고 열두 사람이 모여서 세워놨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산에 올라가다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뭐 그것을 어 뭐 따르는 건 아니지만 꼭 뭐가 서 있어요? 돌 무덤들이 이게 돌, 이게 돌을 쌓아놓는 게 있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무슨 기도한다고 돌을 거기다 쌓아놔요. 제가 철없을 때, 철없을 때 그 돌을 한번 무너뜨리고 싶어서, 왜냐하면 이제 막 신앙이 뜨거우니까 아 저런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도저히 다 납득이 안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 지금 그러지 않습니다. 뭐 <laughs> 근데 그 어렸을 때 야 저거 돌을 한번 무너뜨려야 되는데 몇 번 용기를 냈다가 포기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사람들이 지나가다 돌을 세워놓죠. 그럼 보면 특이하게 돌을 이렇게 세워놓고 이렇게 딱 사람들의 눈에 띄인 곳에 놔둡니다. 마치 그런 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지파의 대표 중에 한 사람씩 뽑아서 그들에게 돌을 취해서 모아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돌의 의미를 말씀해 주세요. 우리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 돌을 통해서 기억나게 하는 일들을 보게 하시겠다, 기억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이 돌들이 왜 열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 질문에 대해서 가르쳐 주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칠 절에 이어서 그 내용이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이 돌을 세워놓은 것을 보면 이제 요단강을 건너갈 때 이 물이 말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홍해처럼 건너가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건너가게 되면 나중에 우리가 기억을 못하니까 그 근처에 돌을 딱 놓으면 사람들이 지나갈 때마다 야, 저 돌 뭐야? 그러면 기억해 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다, 걸어가게 하셨다라는 이 놀라운 기적을 기억해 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것 쉬운 일은 아닙니다. 물론 물이 마를 때는 얕은 물입니다. 하지만 물이 이제 많이 흘러다니는 이 우기 때 보면 물을 엄청 이 정말 성난 파도처럼 이 요단강이 넘치게 됩니다. 뭐 지금처럼 관개 수로가 잘 되어 있어서 범람을 방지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예전에는 물이 넘치면 그냥 범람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시기에 물을 건너는데 하나님께서 그 물을 마르게 하시고 건너게 하셨다고 하는 놀라운 이 일을 기억해 내라고 이 돌을 기념하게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이 돌을 떠나서 이 물이 말랐다고 하는 이, 그리고 요단강을 건넜다라고 하는 일은 큰 일입니까? 작은 일입니까? 큰 일입니까? 작은 일이에요? 당연히 큰 일이죠. 뭐 우리 다 홍해 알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까먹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바다를 건너고 강을 건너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뭐 평생에 아니 뭐 진짜 몇백 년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하는 하나님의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근데 이 기적을 어떻게 까먹을 수 있냐 이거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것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까먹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증표를 세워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아니 후손들이 이게 뭐냐라고 이 돌을 보고 신기할 거 아니에요. 열두 개 이렇게 세워져 있으니까. 지금 저 무슨 피라미드나 스핑크스나 뭐 진시왕릉이나 뭐 만리장성이나 우리나라 유명한 건축물을 보고 야 저게 뭐야라고 물으면 그 의미를 알잖아요. 그럼 그 의미를 설명하듯이 이 돌을 세워놓으면 후대의 사람들이 보고 야, 이 돌이 뭐야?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의 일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목적이 있다라는 거죠. 이 돌을 통해서 후대에게 가르치라고 하는 목적도 있고, 지금 우리들이 이것을 까먹으면 된다는 걸까요? 안 된다는 걸까요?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놀라운 일을 우리가 잊지 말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 돌을 세우심으로 우리 후대들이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돌들을 세우게 됩니다. 우리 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맨 제사장들이 발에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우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 돌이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지금 이 요단강에 가면 이 돌을 지금도 찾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성경 기록할 그 당시에는 지금 이 돌들이 유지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열두 돌을 세워서 사람들이 기억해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망각의 동물이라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기서만 돌을 세웠던 게 아닙니다. 우리 여호수아 사 장 십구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 전투가 이제 곧 벌어질 겁니다. 근데 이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clears throat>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동쪽 경계의 길갈이라는 곳에서 진치고 모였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여호수아, 모세를 이어서 이 민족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한 일의 첫 번째는 뭘까요? 우리 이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돌을 가져다가 또 뭐합니까? 이 길갈에 돌을 세우게 됩니다. 이 의미는 무엇일까요? 요단강을 건너서 이 여리고, 이 길갈에서 진쳤다라는 것이 기적 중의 기적이고, 이제 여리고를 지나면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됩니다. 이 정복 전쟁을 앞두고 이 길갈의 돌들을 보면 무엇이 떠오를까요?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걸 떠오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우리 신앙에, 우리 신앙에 가장 떠올라야 되는 이 기억 중에 하나는 이 일을 한번 따라합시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셨다. 예, 그것을 기억해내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의지대로 살기 있고 우리 방법대로 살기 때문에 매 순간마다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집중하게 돼요. 그래서 다툼이 있을 때도 내가 한 거, 자녀들하고 관계에서도 엄마가 해준 게 뭐야? 야, 자식이 너가 해준 게 뭐야? 이런 걸로 싸우는 게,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내가 한 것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신앙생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누구의 기준으로 신앙생활해요? 내 기준으로 신앙생활해요. 내 마음에 있던 거, 내가 교회에서 어떻게 한 거, 그것만 기억해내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가끔 목사로서 놀랄 때가 있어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자기 중심적으로 대답을 하시지? 근데 그게 당연한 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저도 아마 그럴 거예요. 어디 가서나 내 중심적으로 얘기하죠. 왜요? 내가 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순간에 누구를 잃어버린 걸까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증표를 세우라고 했습니다. 이 증표를 통해서 누가 하신 일을 드러내라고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드러내게, 기억해 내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여호수아가 첫 번째로 이 가나안 땅을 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이 길갈에 진쳐서 첫 번째 한 것은 돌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하시고 인도하고 계신 것을 기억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뭘 가르칠까요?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이 요단강을 건너왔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이고, 그리고 이 광야에서 몇 년 동안 살았습니까? 사십 년 동안 살았는데 이제 이 거룩한 땅에 도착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든 것에 누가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일만 하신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성탄절, 고난주간 하면 부활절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고난주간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유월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유월절은 어디서부터 시작했을까요? 우리가 어, 뭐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삼 대 절기가 있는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유월절이 있어요. 유월절은 누구랑 결국 이어지게, 이어지게 됩니까? 예수님과 연결이 돼요. 왜 연결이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내렸어요. 열 번째 재앙은 장자, 첫 것의 모든 것들이 죽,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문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놓으면 그 죽음의 문이 넘어갈 것이다. 죽음이 칼이 넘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순종해서 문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면 죽음을 보지 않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자들은 다 죽음을 보지 않고 곡나는 소리가 없었어요. 곡이 났다는 건 장례를 치른다는 거죠. 모든 애굽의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장자의 죽음, 첫 번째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양의 피를 발랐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지 않았죠. 그것이 뭐냐면 유월, 넘어갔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유월절이에요. 근데 그 유월절이 왜 중요하냐면 어린 양의 피를 발랐잖아요. 그 피를 본 사람들, 피를 바른 사람은 죽음을 보지 않았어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뭐의 피가 됩니까? 이 어린 양의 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이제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어떻게 될까요?
넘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영원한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래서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고 우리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는 놀라운 일들이에요. 그런데 이 유월절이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해야 됐던 것들이 있어요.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고. 야, 이제 후손들이 아유, 아버지 어머니 이게 이제 유월절 왜 지켜요? 이거 뭐하러 합니까? 왜냐면 그 당시 뭐 먹을 것도 많지 않은데 어린 양을 잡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돈도 많이 들어가고, 아, 이렇게 뭐, 어? 예식들이 많고 또 행해야 될 게 많고 또 하루 저는 뭐 금식도 하고 먹지도 않고 또 이래야 되는데, 아, 뭐 이게 무교병도 먹고 뭐 이래야 되는데 왜 우리가 이런 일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묻겠죠. 아이들은 그런 거 묻잖아요. 불편하고 힘들면. 아, 이런 거 왜 해? 하지 마, 안 해도 되지 않아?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게 물었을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예, 원래 우리는 똑같이 애굽 사람처럼 죽음을 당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믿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더니 죽음의 문이 넘어간 거예요. 죽음을 보지 않은 거죠. 이 은혜를 우리가 잊지 말라고 기억해내라고 유월절을 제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기념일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억해낼 일을 기억하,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칠월 첫 주가 우리 교회의 역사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칠월 첫 주는 우리가 절기상 맥추절입니다. 맥추 감사주일이죠. 전반기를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이날은 은성중앙교회가 창립된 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원교회와 은성중앙교회가 통합한, 주, 통합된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세요? 우리 교회가 이제 이곳으로 이전해서 이전 감사를 드려서 첫 예배를 드렸던 게 칠월 첫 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 역사 가운데 칠월 첫 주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그래서 우리 칠월 첫 주에 맥추감사절에 우리 권사회에서 식사를 잘 준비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식구들이나 가족들이 있다면, 또 아, 우리 부모님들이 뭐 다른 교회 다니세요. 그런데 한 번쯤 어, 우리 교회를 한번 오시고 싶은 부모님들 계세요. 근데 요즘은 이제 부모님이 우리 교회 오지 마! 이런 가정들이 많으니까. 근데 한 번쯤은 이런 날 한번 모시고 오세요.
그리고 주변에 신앙생활을 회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날을 한번 모시고 오세요. 이날 무슨 날이라고요? 칠월 첫 주요. 첫 주에 한번 우리 주변의 이웃들 아니면 전도하고 싶은 분들을 초대해서 우리 한번 식사하시면서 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날이에요. 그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자꾸 기억하지 않고 간소하게, 제가 요즘 시대에 가장 안타까운 건, 물론 이제 결혼 예식을 그렇게 하신 분들이 좀 비난하는 건 아닙니다. 좀 안타까운 마음인 거예요. 결혼식 보니까 뭐 주례도 없어요. 자기네끼리 편지 쓰고 그렇게 하자고 지키지도 않을 약속들을 그렇게 해요. 예, 그리고 뭐 행진도 하면서 뭐 율동도 하더라고요. 좀 신나요. 재밌어 보여요. 좋아 보이기도 해요. 그런데 저는 이 신앙에 있는 분, 있는 사람들이 예배를 안 드리는 모습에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뭐 그렇게 안 했다라고 뭘 하는 게 아니에요. 제 안타까운 심정이 그렇다는 거예요. 격식이 없어요. 간편해지려고 해요. 근데 간편해지는 건 좋아요. 거기에 너무 막 에너지를 쏟고 너무 의미보다 더 나쁜 의미가 발생되는 건 안 좋아요. 그건 전 동의합니다. 그런데 진짜 결혼 예식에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가 임직식이 얼마 전에 있어요. 뭐 임직식도 막 간단하게 하재요. 여러분, 근데 저는 그걸 동의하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임직식 할 때나 뭐 상장을 읽을 때나 뭐 이렇게 세례 증서를 줄 때도 그 내용을 다 읽습니다. 이하동문하지 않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 의미가 그 사람에겐 굉장히 중요한 기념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이하 동문하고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임직식이나 어떤 기념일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왜요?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결혼 생활 하다 보니까 아이고 너가 나고 나가 너고 어, 친구가 되고, 물론 뭐 그렇 좋습니다. 근데 가끔은 애틋한 마음으로 돌아보는 가정의 사랑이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기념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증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세요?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것을 기억해내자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을 합니다. 어떤 유언을 하는지 볼까요? 역대상 이십팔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들 섬길지어다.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도 영원히 버리시. 다윗은 평생에 이것을 깨달았어요. 아, 내 마음을 우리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구나.
그러니 하나님을 내가 찾으면 하나님 나를 만나주시고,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를 버리신다. 이 선택의 주권을 누구한테 주셨습니까? 우리, 나에게 줬어요. 솔로몬은 이 유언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잘했어요. 솔로몬 성전도 짓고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 예물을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서 있었어요. 그런데 이가 그의 부와 지혜에 미쳐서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분단의 역사는 솔로몬으로부터 오게 되고, 이스라엘의 우상의 역사는 솔로몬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가정이 정말 잘되고 복되고 우리 자녀들이 잘되기를 바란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증표, 믿음의 증표를 세워야 됩니다. 이것만큼은 안 된다. 주일만큼은 예배하자. 어떤 날만큼은 반드시 이거 하자. 여러분, 신앙의 가르침이 있어야 우리 아이들이 바로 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타협하거나 양보할 대상이 아니에요. 안 그러면 우리는 잊어버려요. 안 그러면 저 위대한 솔로몬도 까먹는데 우리가 무슨 수로 기억합니까? 기념일을 우리 가정마다 한번 세워보십시오. 의외로요, 우리 간증을 들 때 보면 어릴 때부터 신앙한, 신앙생활한 가정들마다 들리는 이야기 중에 꼭 하나가 있어요. 가정예배 드린 기억이에요. 사실 저도 어렸을 때 가정예배 드리면 정말 싫었거든요. 하, 어, 뭐 매일같이 나도 예배 드리는데, 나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고 다 드리는데 저녁에 그 졸리는데 어머니 아버지가 오가고 성경책 한 장 읽고 찬송 읽고 기도하라는데 그때 그걸 못 견뎌서 막 졸았어요. 졸았어. 근데 저도 그게 기억이 나요. 아, 그때 읽었던 성경책 한 장, 그때 혼을 내면서 기도 똑바로 하라고 했던 아버지의 말씀. 여러분, 우리 가정에 우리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정말 당부드리고 싶은 건 우리 아이들 사랑해야 돼요. 근데 사랑만큼 가르치지 않는 부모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 증표를 세우고 믿음의 증표를 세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그렇게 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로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찬양하시고.